안녕하세요. 투앤원 디자인 스페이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삼십육 평 확장형 아파트의 아이방을 수납 맞춤 가구로 계획한 아이방 인테리어를 소개합니다. 계획 전 아이방의 구조는 가로보다 세로가 좀 더 긴 직사각형 형태의 구조로 가로 길이는 삼천, 세로 길이는 삼천칠백으로 비교적 여유 있는 크기의 아이방입니다. 아이의 하루 일상을 고려하여 아이방의 영역을 각각 학습, 수면, 수납의 세 가지로 구성하고 각각의 영역에 필요한 공간은 모두 수납 맞춤 가구를 통해서 구성하도록 계획합니다. 이러한 배치 과정을 거쳐서 완성된 학습 공간, 수면 공간, 수납 공간이 조화를 이루는 아이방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공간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아이방의 내부 공간 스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책장으로 둘러싸인 독립적인 공간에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학습 공간의 모습입니다. 낮은 책장 겸 수납장이 파티션 역할을 해주어 아늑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공간, 그리고 학교 학원 가방 자리와 함께 아이가 성인이 되어도 모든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갖춘 아이방의 내부 공간 스케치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아이디어들이 녹아있는 아이방의 내부 공간을 둘러보겠습니다. 낮은 책장 겸 수납장이 파티션 역할을 하며 아늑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공간입니다. 침대 매트리스 옆은 매입 협탁을 구성하여 핸드폰 충전은 물론 수면에 필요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고, 전신 거울이 포함된 붙박이장은 어린 아이 때는 물론 아이가 성인이 되어도 모든 옷을 수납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계획이 되었습니다. 더불어 학교 학원 가방 자리도 마련이 되었고요. 수납 공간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구성된 여유 있는 책장으로 둘러싸인 학습 공간의 모습입니다. 넉넉한 키높이 책장과 함께 책상 상부에는 엘이디 조명이 매입된 오픈 선반과 금속 타공판이 추가되었고요. 독립적인 공간 구성으로 아이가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학습 공간을 비롯하여 수면 공간과 수납 공간까지 갖춘 아이방의 내부 공간을 둘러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삼십육 평 아파트 확장형 아이방 수납 맞춤 가구 인테리어를 살펴보았습니다. 실제 시공사진 잘 감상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른 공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